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 백성이 잘 살 수 있게 되는 날을 그리던 조선시대의 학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토정 이지함 선생인데요. 토정 이지함 선생의 탄생 오백 주년을 맞아 지난 이십일 일 용강동에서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마포구 용강동 엠팰리스 웨딩홀 앞 특설무대에서 토정 이지함 탄생 오백 주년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토정 이지함 선생은 학문과 도덕을 말하기 전에 토정비결이란 명리서로 이미 세인의 추앙을 받고 있는데요. 또 나라와 백성을 걱정한 명관이었으며 경세인이기도 합니다. 이 선생을 기리고자 용강동에는 토정이지함 테마거리가 조성돼 있는데요. 이번 용강동에서 개최된 음식문화축제와 함께 토정이지함 오백 주년 기념식이 함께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마포문화원장과 행사 관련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이 진행됐고 마포 국악인들의 퓨전 국악 공연이 이어졌는데요. 부대 행사로는 토정탄신 기념 캘리그라피 퍼포먼스와 함께 가훈, 좋은 글 써주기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이지함 선생의 예민 정신을 기리고 마포구의 지역 전통문화를 알릴 수 있었습니다.